오늘 말씀은 디모데전서 삼 장입니다. 어, 디모데전서 삼 장에서는 어, 디모데에게 바울이 여러 가지를 조언하고 있는데요. 바로 이제 직분자들에 대해서, 자신이 직분을 맡는 사람들이 어떠한 자격 요건을 가진 사람들을 선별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미쁘다 이 말이여 곧 사람이 감독의 직분을 얻으려 함은 선한 일을 사모하는 것이라 함이로다. 그러므로 감독은 책망할 것이 없으며 한 아내의 남편이 되며 절제하며 신중하며 단정하며 나그네를 대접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오직 관용하며 다투지 아니하며 돈을 사랑하지 아니하며 자기 집을 잘 다스려 자녀들로 모든 공손함으로 복종하게 하는 자라야 할지며. 근데 여기서 보면은 어, 감독의 직분, 그러니까 지금도 감리교에서는 감독의 직분이라고 있어요. 그런데 이 감독의 직분을 맡는 그 자격 요건을 얘기를 할 때 그 사람의 신앙생활의 모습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 사람이 일 년 오십이 주 주일을 성수를 잘했습니까? 일 년에 성경을 몇 독을 했습니까? 기도 생활을 꾸준히 했습니까? 를 얘기하고 있지 않아요. 여기서 나오는 항목들을 쭉 보면, 그리고 뒤 이어서 나오는 입교자들에 대한 교회 공동체에 이제 막 들어오는 사람들이나 집사의 직분에 대해서도 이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그들의 삶이 어떠해야 하는지, 그들의 삶의 모습이 어떠한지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어떤 모습이 돼야 되는지, 그런 모습을 갖춘 사람들, 즉 삶이 곧 복음대로 말씀대로 사는 사람들인지, 아니면 주일날만 그냥 그럴듯하게 보여지는 사람인지. 우리는 흔히 밖으로 보여지는 모습들, 사람들이 교회 안에서 어떤 예배의 모습들이나 그런 모습들로 그 사람을 쉽게 신앙이 좋다, 정말 훌륭하다 이렇게 평가하는 경우가 있지만, 여기서 얘기하는 그 기준은 그 사람의 삶이 있습니다. 즉 우리로 말하자면 월요일부터 토요일 동안의 삶, 가정에서의 삶, 혼자 있을 때의 모습, 직장에서의 모습, 가족들을 대할 때의 모습들이 어떠해야 되는지를, 그 모습이 곧 그 사람을 말해주고 그 사람의 자질을 말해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자기 집을 다스릴 줄 알지 못하면 어찌 하나님의 교회를 돌보리요. 새로 입교한 자도 말지니 교만하여져서 마귀를 정죄하는 그 정죄에 빠질까 하며. 어, 여기서 보면은 입교한 자는 안 된다 그런 거죠. 왜냐하면 그 사람은 이제 막 신앙을 얻은 사람이 이 감독의 직분을 받는다고 하면은 어, 쉽게 교만해져서 쉽게 남을 정죄하는 것에 빠진다고 걱정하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은 감독의 직분에 어울리지 않는다고 이야기합니다. 또한 외인에게서도 선한 증거를 얻은 자라야 할지니 비방과 마귀의 올무에 빠질까 염려하라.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런 사람에 대한 평판은 교회 안에서, 교회 공동체 안에서만이 아니라 외인에게서, 즉 교회 공동체 밖에서 이 사람이 어떤 평가를 받고 있는지 그들에게조차도 선한 증거를 얻은 사람이어야만 이 직분에 합당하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집사들도 정중하고 일구이언을 하지 아니하고 술에 임박히지 아니하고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아니하고 깨끗한 양심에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라야 할지니 이에 이 사람들을 먼저 시험하여 보고 그 후에 책망할 것이 없으면 집사의 직분을 맡게 할 것이요. 집사의 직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의 삶이 어떠한지, 그들의 입술의 말이 어떤지, 그들의 삶의 태도가 어떤지, 어떤 것에 중독되거나 그 마음의 공허함을 다스리지 못해서 다른 것에 중독되거나 탐닉하거나 자신의 욕망에 자신을 내어주는 자가 아니라 정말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하는 자, 그렇게 살아내는 자들을 직분을 맡겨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들에게 직분을 주기 전에 이런 것들을 먼저 체크를 해봐야 된다고, 아무에게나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자들도 이와 같이 정숙하고 모함하지 아니하며 절제하며 모든 일에 충성된 자라야 할지니라. 집사들은 한 아내의 남편이 되어 자녀와 자기 집을 잘 다스리는 자일지니 집사의 직분을 잘한 자들은 아름다운 지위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의 큰 담력을 얻느니라. 내가 속히 네게 가기를 바라나 이것을 네게 쓰는 것은 만일 내가 지체하면 너로 하여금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하여야 할지를 알게 하려 함이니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크도다 경건의 비밀이여 그렇지 않다 하는 이 없도다. 그는 육신으로 나타난 바 되시고 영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으시고 천사들에게 보이시고 만국에서 전파되시고 세상에서 믿음 바 되시고 영광 가운데 올려지셨느니라.
디모데에게 편지를 보내는 이유를 다시 한번 얘기하고 있죠. 내가 정말 너에게 가서 너를 하나하나 잘 가르치고 이 젊은 목회자 디모데에게 가르치고 싶지만 내가 더디 가는 것을 염려하여서 내가 이 편지를 보내는 거야. 왜냐하면 너가 지금 맡고 있는 그 목회자의 자리, 즉 그 교회가 너가 지금 감당하고 있는 그 교회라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얘기하는 거죠. 교회는 하나님의 집이고 교회 공동체를 말하는 거죠. 건물이 아니라 그 교회라는 성도의 공동체, 신앙 공동체는 하나님의 집이고, 그리고 진리의 기둥과 터라고 이야기하면서 이곳은 바로 이곳의 머리 되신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바울은 강조하고 또 강조하면서 그만큼 자신이 맡고 있는 직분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디모데에게 상기시켜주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아멘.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